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단순히 사서 모아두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시니어분들이 현명하게 금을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보셨나요? 장롱 속 금 연 1.5% 이자 드려요라는 제목의 기사 말입니다. 하나은행에서 고객이 보유한 실물금을 맡기면 연 1.5% 수준의 운용수익과 금, 실물을 돌려받는 상품을 출시했다고 하네요. 24K 순금이고 최소 가입 중량이 100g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단순히 은행에 맡기는 것만이 답일까요? 금값이 최근 몇 년간 얼마나 올랐는지 아시나요? 금값이 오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달러 약세와 환율 변동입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금값은 상대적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둘째, 글로벌 경제 불안입니다. 코로나19, 지정학적 리스크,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질 때마다 사람들은 안전자산인 금을 찾게 됩니다. 셋째, 투자 수요 증가입니다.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각국 중앙은행들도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적합한 금 투자 방식은 무엇일까요? 실물 금, 금 ETF, 한국조폐공사 기념주화, 그리고 방금 소개한 은행의 금 위탁 상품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보관 문제, 매매 시 수수료, 그리고 무엇보다 금 관련 사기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금을 활용한 현실적인 재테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액 적립식 투자입니다. 매월 일정한 금액으로 금 ETF를 사거나 한국조폐공사에서 소량의 금을 구매하는 방법이에요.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분할해서 사는 거죠. 두 번째는 노후 자산의 5%에서 10% 정도를 금으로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변동성이 큰 자산만 가지고 있으면 불안하잖아요. 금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으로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2008년 금융위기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주식시장은 폭락했지만 금값은 어떻게 됐을까요? 2007년 온스당 600달러대였던 금값이 2011년에는 1900달러까지 올랐어요. 3배 이상 오른 거죠. 최근 5년간만 봐도 2019년 온스당 1200달러대였던 금값이 지금은 2000달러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 금은 사는 시기가 중요한가요? 네, 당연히 중요하지만 시기를 정확히 맞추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dollar cost averaging, 즉 일정한 시기마다 일정한 금액을 투자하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실물금과 금펀드, 뭐가 더 안전한가요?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실물금은 직접 만질 수 있고 소유감이 있지만 보관과 매매가 번거롭습니다. 금 ETF나 펀드는 거래가 편리하지만 운용회사의 리스크가 있어요. 둘 다 조금씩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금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아시나요? 조선시대에는 금이 왕실의 권위를 상징하는 귀중한 재료였습니다. 당시에는 금 한 냥이 쌀 한 가마니 값과 맞먹었다고 하니 정말 귀한 존재였죠. 그리고 1997년 IMF 외환위기 때를 기억하시나요? 온 국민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금을 모았던 그 감동적인 순간 말이에요. 227톤의 금이 모였고 이는 당시 우리나라가 필요로 했던 외환 확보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19세기 중반 캘리포니아 골드러시도 유명하죠. 1848년 캘리포니아에서 금을 발견한 후 전 세계에서 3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금을 찾아 몰려들었어요. 흥미로운 건 정작 금을 캐는 사람들보다 그들에게 곡괭이와 청바지를 팔던 상인들이 더 많은 돈을 벌었다는 사실입니다. 리바이스 청바지가 바로 그때 시작된 거예요. 우리 전통 문화에서도 금은 특별한 의미를 가졌어요. 전통 혼례에서 신랑이 신부에게 주는 금반지는 변하지 않는 사랑을 의미했습니다. 금이 녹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성질 때문이었죠. 돌잔치나 결혼식 때 금목걸이나 금반지를 선물하는 것은 번영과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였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은 분명히 변동성이 있는 자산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자산의 실질 가치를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중요한 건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흔들리지 않는 투자 습관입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한 하나은행의 금 위탁 상품처럼 여러분이 이미 보유하고 계신 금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생겨나고 있으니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금 투자를 하실 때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곳에서 하시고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과장된 수익률을 약속하는 곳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금 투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미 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고 계신지, 혹은 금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시니어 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